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키케로의 카틸리나 탄핵 계속 같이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면 쉼표까지 끊어서 한번 볼게요. 자, 동사 먼저 찾아보면 iacet. 이게 지금 대문자라서 L처럼 보일 수 있지만 E거든요. 그래서 iacere가 원형이고 눕다라는 뜻이에요. 지금 딱 봐도 3인칭 단수로 쓰였죠. 자, 그러면 3인칭 단수니까 주어를 찾아보면 주어가 바로 옆에 와 있습니다. Ille. 그래서 그자라는 뜻이죠. 그래서 ille, illa, illud인데 ille라고 쓰인 거는 지금 이 문장에서는 계속 카틸리나를 얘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카틸리나를 이제 ille라고는 이제 그자로 받은 거예요. 자, 그래서 그자는 눕는다. Nunc는 지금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prostratus. 자, 여기 페페페가 나왔어요. 원형은 prosternere. 자, 그래서 뭐 널브러져 있는, 널브러져 있다, 뭐 던져져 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그는, 그자는 지금 널브러져 있는 채로 누워 있다. 로마 시민들이요. 호격으로 쓰인 거예요. Quirites. 요거 우리 키케로의 카틸리나 탄핵 완전 그 두 번째 연설의 첫 번째 문장. 제가 딱 첫 번째 문장 강의 찍어서 이 올렸을 때도 나왔던 단어예요. 그래서 로마 시민들이요. 이 카틸리나 탄핵에선 굉장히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자, 그리고 et 그리고 se부터 쭉 보니까 여기 esse가 나왔네요. 그러면 이렇게 acei가 돼요. 지금 se가 Akkusativ 사격으로 쓰였잖아요. 그래서 Akkusativ 그리고 esse는 Infinitiv. 그래서 이렇게 acei가 됩니다. 그러면 acei는 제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바로 뒤에 동사가 나와 있으니까 이 동사를 보면 조금 더 해석하기가 수월해지겠죠. 자, senti 딱 봐도 얘도 계속 3인칭 단수 그리고 원형은 sentire. 그래서 뭐 느끼다, 인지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는 느낀대요. 뭐뭐 하는 것을 느낀다. 자, 뭐를 느끼냐, 뭘 느끼고 있는지 한번 보니까 se는 여기서 계속 카틸리나를 사격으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가 perculsum. 자, 원형은 percellere. 그래서 뭐 부수다, 뭐 망가뜨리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뜻이고 지금 뒤에 보시면 abiectum esse가 또 나와 있어요. 자, 이 esse는 얘랑도 연결되고 얘랑도 연결되는 거예요. 자, abiectum 원형은 abicere. 그래서 뭐 욕먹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자, 그가 망가지고 욕먹고 있다는 걸 지금 수동이잖아요. 그래서 그가 망가지고 그리고 욕을 먹고 있다는 것을 그도 느낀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et 그리고 뒤에 보시면 또 동사가 나와요. 자, retorquet 원형은 retorquere 그래서 돌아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oculos는 눈이란 뜻이죠. 이제 다들 아시죠? 그리고 profecto는 실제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saepe는 자주, 그리고 ad는 전치사고 지금 뒤에 urbem이 왔어요. 도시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hanc는 그 도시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도시, 그리고 자, 그럼 해석을 해보면 그는 여기서 oculos는 이제 눈길을 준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그는 실제로 자주 그 도시를 쳐다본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눈이라고 직접적으로 해석하기보다는 그는 이제 실제로 자주 그 도시에 눈길을 준다, 혹은 이제 눈길을 주며 돌아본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quam이 나오고 지금 quam 사격이잖아요. 사격 여성. 그리고 뒤에 esse가 또 왔어요. 그러면 아, 요렇게 또 acei가 되겠죠. 그럼 우리 그 뒤에 있는 동사 먼저 짚고 갈게요. 자, 원형은 rugere. 그래서 항의하다라는 뜻입니다. 항의하다. 뭘 항의하느냐가 지금 acei로 나온 거여서 무엇을 이거를 항의를 한다라는 거잖아요. 자, 보시면 quam 여성으로 쓰였어요. 그러면 이 acei에서 주어는 카틀리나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면 여성으로 왜 쓰였나 하고 바로 앞문장을 보면 urbem이 나와 있어요. 이 urbem이 여성형 명사거든요. 그래서 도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자, 이 quam은 그 도시, 도시가 되겠습니다. 도시. 그 도시가, 그리고 전치사 e가 나왔어요. X라고 쓰기도 하고 e라고 쓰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suis faucibus. 자, 여기까지도 끊어보면, 아니, 이게 전치사로 이렇게 묶어주면 fauces is feminine. 그래서 목구멍이란 뜻이에요. suis가 앞에서 왔으니까 그의 목구멍이 됩니다. 그의 목구멍. 근데 이제 전치사 e가 쓰였으니까 그의 목구멍에서 그 도시가, 그리고 뒤에 동사가 나왔죠. 자, 그럼 얘도 수동으로 쓰였잖아요. 그래서 원형은 eripere. 그래서 빼앗다라는 뜻인데 빼앗겨지다 라고 해석하셔야겠죠. 그래서 그 도시가 그의 목구멍에서 빼앗겨졌다고 ruget은 항의한다, 불평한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quae. 자, quae 그리고 여기 동사를 찾아보면 videtur. 자, 원형은 videri예요. Deponens 동사거든요. 그래서 수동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능동으로 해석한다고. 자, 그러면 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는 본대요. 그는 이렇게 보인다. 아니, 이제 그것은 이제 나한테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 도시가 quae 그 도시가 나에게, mihi는 나에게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 quae가 여성이니까 계속 이 도시를 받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도시가 나에게는 보인다. 실제로, quidem은 실제로 laetari, 원형 자체가 그대로 laetari예요. Laetari. 그래서 뭐 기뻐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나에게는 실제로 그 도시가 기뻐하는 것으로 보인다. 기뻐하는 것으로 보인다. 자, 앞에서 저기 불평했대잖아요. 그 저기 누구야, 카틸리나가 이 도시가 내 목구멍에서 빼앗겨졌다고 불평한다. 그래서 여기서 왜 목구멍이라고 쓰였냐면 삼키다. 이제 약간 좀 비유법으로 쓰인 거예요. 이제 뭐 이게 꿀꺽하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나한테서 빼앗겨졌다고 불평한다. 근데 이제 키케로인 내가 보기에는, 지금 여기선 이제 키케로의 입장이죠. 이 연설을 하는 사람이 키케로잖아요. 그래서 하지만 나에게는 실제로 그 도시가 굉장히 기뻐하는 것으로 보여. 너한테선 빼앗겨졌지만 이 카틸리나 너한테선 이제 빼앗겨졌다고 너는 불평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이 도시가 굉장히 기뻐하는 걸로 보이는데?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quod부터 계속 이렇게 쭉 보면 동사 찾아볼게요. 자, proicerit 그리고 evomuerit. 자, 둘 다 보시면 erit, erit 둘 다 접속법이에요. 그리고 얘도 접속법. 근데 앞에 quod가 왔어요. 자, quod는 여기서는 부문장으로 해석을 하는 건데 앞에 뭔가랑 연결돼서 쓰인 게 아니에요. 얘는 지금 quod는 여기서는 얘는 지금 여성형으로 지금 도시랑도 연결될 수 없죠. 그쵸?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서는 부문장. 그래서 특히나 이렇게 접속법이랑 quod가 같이 왔으면 요렇게 이 문장, 이 부문장은 왜냐하면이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자, tantus am, 그래서 tantam이라고 쓰였어요. 자, 매우 큰 혹은 매우 많은 이런 뜻이에요. 매우 큰 혹은 매우 많은. 자, 그리고 pestem, 불행이란 뜻입니다. 불행, 불운. 요것도 첫 번째 시간에 했었죠. 카틸리나 탄핵 첫 번째 시간에 나왔던 단어예요. 그래서 매우 큰 불행을, 매우 큰 불행을. 그래서 이제 주어는 생략되어 있지만 여기서는 계속 그 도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도시가 매우 큰 불행을 evomuerit, 뱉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주스를 뱉다, 물을 뱉다 할 때처럼 그 뱉다. 그래서 그 도시가 매우 큰 불행을 뱉어내고, 그리고 foras는 밖으로라는 뜻인데요. 밖으로. 그리고 proicerit, 얘는 이제 그 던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도시가 매우 큰 불행을 내뱉고 밖으로 던져버렸기 때문에 나에게는 그 도시가 실제로 기뻐하는 것처럼 보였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카틸리나 탄핵 한번 같이 해석을 해봤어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